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지금은 오전 12시, 엄마 아빠는 자고 있고요. 내일 가족끼리 강원도 인제 여행을 갑니다. 이렇게 조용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아빠가 자고 있어요. 그래서 2박 3일 여행이 펼쳐집니다. 와! 브이로그를 한번, 여행로그라고 하나 이런 거? 어쨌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히 주무세요. 왜 안 꺼져?
지금은 새벽 3시 반이고요. 출발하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새벽 3시, 몇 시지? 카메라 화면에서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침이 안 보이죠? 이거 엄청 바리바리 침을 쌌어요. 밝게 밝게 이렇게 해도 안 보이나? 안 보이네요. 이제 차 타고 출발하려고요. 엄마도 안 보이네.
응?
아니요, 출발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현재 시각 4시 7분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백담사로 출발합니다. 아우 졸려. 예, 좀 빨라요.
타올랐던 너의 마음도 저물어가네, 저물어가네. 타올랐던 너의 마음도 저물어가네.
저물어가네.
휴게소는 아니고 졸음 쉼터에 왔어요. 지금 시간은 6시 50분? 이제 좀만 더 가면 된대요. 우리 아재 쉬고 있고, 하심이 어디냐? 네, 여기 허리 피고 있어요. 7시 반 정도 됐고요. 도착했어요.
형이 타고 싶어하는 그
라면 먹으려고 한번 하고 있어요. 계곡 되게 좋다.
굉장히 소박한 거다.
좋네요.
지금 동영상이야 뭐야?
동영상이요.
아, 그래?
라면 빨리
백담사가 이렇게 좋네요.
먹고 싶어요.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김이 딱 모락모락 나네요. 뜨거워. 아저씨 맛있습니까?
중입니다.
다음 백담 관광 안내소 버스 무슨 이걸 타고 가야 된다 그러거든요. 밀짚 모자를 썼습니다. 이거를 차 타고 가야 되는 거야?
아니, 표를 끊어야.
와, 벌써 녹았어. 얼음 다 녹았어 이거. 표를 끊었어요. 네, 맞다. 백담 마을 3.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담사행 버스 출발합니다.
출발.
아빠는 여기 있어요.
앞에 있어.
앞에 있어요. 아빠 여기 대박이야. 어?
네,
와, 계곡이 너무 멋있다.
이게 화면으로 안 보이네.
그냥 봐. 와, 저 물 봐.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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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우, 어머, 여기 떨어질 것 같아. 여기 떨어질 것 같아.
계곡물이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낭떠러지라서 좀 무서워요.
보물 1182호.
근데 그러니까 별거는 없대.
아, 뭔가 연예인처럼 나와.
Really?
뭐가?
이게 진짜 연예인처럼 나와.
누가?
이게 이걸로 하면은.
아, 그래?
응.
깊은 계곡과 울창한 원시림 속에 자리 잡은 백담사는 신라 28대 진덕여왕 원년 647년에 자장율사가 세운 절이랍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한계사라고 불렀으나 대청봉에서 절까지 웅덩이가 100개. 아, 담이 웅덩이란 뜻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백담이야, 백담. 웅덩이가 100개야. 그래서 백담사라 이름이 붙여졌대요. 10여 차례 불에 탔대. 역시 아이스
갑시다.
토크네.
응?
아, 아이스 토크야. 맞지?
응.
이게 왜 아이스 토크지? 아, 나도 이거 사진을 남겨야지. 너만 남기면 안 돼.
다 보이겠지? 계곡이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길도 나쁘지 않고.
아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네요. 아재, 빨리 와! 금강문 이래요. 아빠가 알려줌.
되게 좋네요.
사찰 이름은 설악산 대청봉에서 절까지 작은 담이 100개가 있는 지점에 사찰을 세운 데에서 일컫게 되었다고 합니다.
유튜버 한글의 동영상 촬영입니다.
유명한 거는 여기 그 만해 한용운 선생이 여기서 님의 침묵을 지은 거, 그거 하나가 유명한 거죠.
템플스테이 같은데요, 또. 님의 침묵을 뭐 여기 만들었다고 하네요.
자, 여기 그렇다면 또 볼게요.
<laughs>
님은 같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역시 시인 클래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아이, 고맙습니다.
네. 사진 찍어드렸어요. 나는 그래서 이 USB 가져온 게 그 핸드폰용 USB거든?
USB도 있어? 아,
담고 백업이 바로 돼. 그러면 여기 핸드폰 거 지우고 다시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되지. 몇 기가야?
왜냐면은 이게 뭐 10기가였나?
50기가?
아니 10, 10, 아 32기가였나? 아 32기가였다.
아, 그러면 좀 용량이 되네.
아닌가? 16기가인가? 어쨌든 한용운 선생님의 동상이에요.
흉상이라고 합니다.
그치, 흉상이래요.
흉상. <laughs> 가슴 흉자.
네.
어? 합니다. 님만이, 이거 봐봐. 님만이 님이 아니라 기른 것은 다 님이다. 예, 기른 거 내가 알고 있었는데 잊어먹었다. 기른 거. 여기 보세요. 중학교 때 배운 나룻배와 행인.
몰라. 안 배웠어.
좋아, 배웠어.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배웠다.
배웠지? 당신은 흑발로 나를 짓밥읍니다. 옛날, 이거 만든 지 오래되나 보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으면 깊으나, 이트나? 옅으나, 멀리서 봐야 되겠다. 옅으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만일 당신이 아니 오시면 나는 바람을 쐬고 쐬고 눈비를 맞이며 이쪽에는 긍정의 뜻이 있겠지. 당신이 언제든지 봐봐.
초점이 없네.
자, 긍정이네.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것을 오실 줄만은 알아요. 알아요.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낡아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무슨 내용이죠?
여기서 당신이라는 것은
네.
행인을 내 당신이라고 지칭하는 건데, 행인은 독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립. 그러니까 나는 독립을 기다리는 나룻배라는 거지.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도 님의 침묵에서도 그러나라는 화법을 사용했는데 여기서도 그러나를 사용해서 반전을 뒤에서 반전을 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국에 되게 많이 읽힐 것 같은 시네요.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전두환 대통령이 머물렀던 곳이래요. 오, 마셔도 되는 물인가? 연못이 있어요.
맛있다, 물?
아재 손에 물 담갔어요.
뭐가 씹혀? 물에서?
맛있습니까?
아유, 아까 누가 물을 씹어 먹는다 그랬죠?
맛있어요? 응.
씹어 먹었습니다. 아, 물을 진짜 막 씹히네.
물 마셔볼게요.
물은 만질 수 있어요.
아,
이거 만져. 물은 만질 수 있다고.
맛있다.
여기 밑에 만져. 여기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생화꽃이고 구실 잣, 가격 5,000원이고요. 샀습니다.
통이
왜?
휴지통이 없네 여기.
예, 어떻습니까?
죽입니다.
시계?
저기 이 돌탑 쌓아놓은 게, 아,
확대가 되나? 안 되네.
가까이 가서 와, 저 건너편에 저 나무, 야, 대박입니다. 대박이다. 야, 이거 누가 했지?
진짜 예쁘죠? 잘 보이나? 오! 하늘도 되게 예쁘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 내일은 비가 온다는데.
수량이 많아, 수량이.
뭐라고? 오, 예뻐. 방금 다람쥐 봤어요. 다람쥐. 여기 있다. 독버섯 발견했어요. 독버섯. 오, 깜짝이야. 람쥐 같이 놀아. 람쥐 보이세요? 확대해볼게요. 오, 실물은 되게 예쁜데. <laughs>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까사예요? 더 달란다.
네.
씨 하나 받아먹네.
자, 자.
잘 받아먹네.
선사가
춘성대선사.
그게
사리에 대해서
사리가 나왔나 보지. 사리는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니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사리는 그 도를 많이 닦은 참 그 수행을 많이 한 스님들이 그 고행의 어떤 대가로서 이 돌덩어리 같은 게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사리라고 하죠. 그 사리를 화형이 아니지.
화형했을 때.
그건 형벌이고 화장, 화형 무슨 죄 졌습니까?
<laughs> 화장.
불에 태워 죽이게 죽은 사람을 태우는 건데. 예. 화장했을 때 이제 사리가 나오는 거지. 그죠?
아, 화형이래, 미쳤네.
그 사리를 모셔놓은 탑이 바로 춘성대선사 사리탑일 겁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아니, 머리 길었잖아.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여기가 백담사잖아요. 여기 소속 중만 올 수 있는데 자기도 중이라고 이렇게 안 들어보내주니까 길을 막고, 그래서 지금 출차도 못하고 입차도 못하고. 뭐고 이거? 관광객들 그 옆에. 아이고 귀여워. 물이 엄청 깨끗해요.